안녕하세요. 오늘은 거록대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록대전은요, 중국의 삼 대 전쟁 가운데 하나로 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유명한 전투죠. 그만큼 이 전쟁을 통해서 항우가 세웠던 그 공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리고 어, 그것이 당대 제후들을 평정할 정도로 그렇게 대단한 전투였습니다. 자, 오늘은 거록대전의 과정을 살펴보고 이것이 이제 초한쟁패 시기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지도를 하나 봐야 되는데요. 이 지도는 이제 진승과 오강의 난이 일어났을 때 그 지도입니다. 그래서 진승이라는 사람이 난을 일으켰고, 여기 보면 여기에 진이라는 곳에 있어요. 이 진에, 진에 일단 도읍을 정하고요. 지금 요 사선은 이제 사방으로 제후들이 뻗어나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사방을 이제 정복을 시키고요. 그의 일부는 주문이라는 사람이 함곡관을 지나서 함양을 공격하도록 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임제라는 곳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 위나라가 자리를 잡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단성 보면 여기에 이제 조나라가 자리를 잡게 되고요. 요 뒤에 연나라도 다시 일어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배경에 이제 진나, 여기 진나라 입장에서 보면 이 뒤에 배경에 있는 아마 그 당시에 유방과 이제 항량 항우들은 잘 안 보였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진승과 오강이 워낙 득세를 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승과 오강의 난이 일어났을 때 그 뒤에서 항우와 유방은 어, 진승과 오강에 대해서 심정적인 그런 연대의식을 갖고 뒤에서 같이 거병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사방으로 진승과 오강이 일으켰던 난이 여러 제후국가들로 뻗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진나라도 이것에 대해서 가만히 있지 않죠. 그래서 명장 이제 장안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장안이, 아까 이 지도에서 보면 이제 주문이라는 사람이 함곡관을 지나가지고 함양 쪽으로 공격했다고 그러는데, 이제 역으로 이제 장안이 나오면서 이제 차례차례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계속해서 전투에 의해서 이 장안에 의해서 반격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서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장안에 의해서 밀려 들어옵니다. 그래서 끝내는 이제 진연이 함락하고 이제 진승도 죽고 또 오강도 죽고 모두가 다 죽어서 이제 육 개월 만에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자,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장안이 오게 되면서 아까 제가 어디를 기억하라고 그러냐면 임제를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임제가 보면 이제 이 황하, 황하 밑에 쪽에 임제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그 당시에 위나라가 이제 위치했던, 그러니까 위나라의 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임제까지 와가지고요, 임제를 포위하고 격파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반란들이 일어나서 쭉 서쪽으로 갔다가 장안에 의해서 쭉 다시 밀려와가지고 다시 함락이 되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던 임제도 이제 함락이 됩니다. 그러면 임제가 함락이 되어버리면 이제 주변의 제후국들은 이제 어 자기들이 언제 공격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특별히 이쪽에 이제 제나라가 이쪽까지 와서 도와주게 됩니다. 도와주게 되지만 장안에 의해서 어 다시 다 공격을 받아서 다 죽고 지원군으로 왔던 제나라의 전담도 죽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남은 지역은 진나라 입장에서 보면요, 이제 이제 진승과 오강의 난이 거의 평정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쪽 제나라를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가지고 여 위쪽에는 하북의 군대가 있어요. 진나라의 왕리 장군, 여기 명장이죠. 하북의 군대하고 이제 장안의 군대가 서로 협공을 하면 조나라도 곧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여기는 합공해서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남은 곳은 어디냐면 요 동하. 동하 지역에 있는 제나라입니다. 그래서요, 여세를 몰아가지고요, 장안이 제나라까지 가게 됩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이제 동하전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모든 것이 일거에 역전이 되어서 진나라가 평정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뒤쪽에는 바로 누가 있었냐면 항우와 유방이 있었고요. 그때 항우와 유방은 같이 활약을 하게 됩니다. 제가 설당에서 설현 지방에서 같이 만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그때 바로 이제 항우와 유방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우와 유방의 재반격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항우, 항우와 유방이 이제 동하 지역이죠. 동하에서 이제 제나라를 구하고 진의 장안을 대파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항우와 유방이 진나라의 정규군과 싸워가지고 첫 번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항우와 유방이 여세를 몰아가지고요, 이 성양성까지 가서 진나라를 또 격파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요, 정도가 있습니다. 이 정도 지역까지 가가지고 정도를 또 공격을 하려 하다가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하고 서쪽으로 가서 이제 옹구라는 곳에 가서 진나라를 격파하는데요. 이 옹구라는 곳은 누가 있었냐면 이사의 아들 이유가 있었습니다. 상징적이죠. 이제 진나라의 최고의 재상의 아들을 격파시킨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유가 죽게 됩니다. 자, 연이어서 세 번에 걸쳐서 항우와 유방이 정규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진나라 입장에서도 이건 상당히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진나라의 입장에서는 이 진승과 오강이 속했던 이제 이 지역을 정복해버리면 어, 그 다음에 북방군과 연합을 해서 이 조나라를 무너뜨리고 제나라를 무너뜨리면 난을 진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항우와 유방이 이제 등장을 해서 같이 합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 연속 전투에서 진나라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대반전이 일어나죠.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진나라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았던 항우하고 유방이라는 사람이 오히려 이제 진승과 오강의 그 진나라의 배후에서 갑작스럽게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 항량이 이제 사마천 사기에서 보면 굉장히 낯빛이 교만한 낯빛을 보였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삼전산승을 한 거예요. 갑작스럽게 이제 항우와 유방이 합작을 해가지고 이제 진나라를 무너뜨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항량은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 정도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 정도 지역을 항우와 유방이 정복하지 못하고 서쪽으로 가서 이제 이사의 아들 이유를 죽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항량이 교만한 낯빛을 보이면서 이 정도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정도를. 그래서 정도 쪽에다가 이제 자리를 잡고 딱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낯빛을 보니까 굉장히 교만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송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조금 모호한 그런 캐릭터를 가진 사람인데요. 겉으로는 지략이 되게 뛰어난 것 같지만 실제 전투에서는 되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종류의 사람입니다. 근데 하여튼 이 사람이 어, 항우의 낯빛을 보니까 되게 교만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사졸들을 보니까 사병들도 되게 좀 해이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항량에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자, 싸움에서 이겼다고 해서 장수가 교만하고 병졸이 게으르면 패하는 법입니다. 지금 병사들이 다소 게으른데 진나라 병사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 신은 그대를 위해서 이 점이 두렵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상황 그대로예요. 자, 진나라가 이제 어, 항우와 유방이 갑자기 삼전산승을 하니까 수비태세로 돌아서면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원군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진나라 군사들은 날로 많아지는데 이제 항우가 이제 항우하고 유방이 세 번 삼전산승을 했기 때문에 항량이 그 배후에서 되게 교만해진 거죠. 자, 아니나 다를까요? 항량이 정도 부근에 있다가요, 장안에게 정도 전투에서 기습 공격을 받아가지고요, 항량이 너무도 허망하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 사건은 당시에 초나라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스러운 일이죠. 초나라의 중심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항량이거든요. 갑작스럽게 항량이 죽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이때 장안이 항량을 무찌르고 난 다음에는 어떤 판단을 하게 되냐면, 아, 이제 항량이 죽었기 때문에 초나라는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북쪽으로 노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나라를 공격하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장안의, 하여튼 당시에 있어서 장안의 최대 판단 미스고, 누구를 이제 얕잡아 보게 본 거냐면 항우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못 보고 이런 결정을 내린 거죠. 장안의 군대가 북쪽으로 기수를 돌립니다. 그래서 조나라 한단성을 공격을 하는데, 한단성은 거의 이제 무너진 상태였고요. 이 사람들이 어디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냐면 거록성이라는 곳에 도망을 가게 되고요. 이때 조왕, 조헐, 그 다음에 이제 장군 진여하고 재상 장의가 거록성으로 도망가서 여기를 지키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이 진여하고 장의는 열전편이 따로 있습니다. 진여, 장의 열전편이 따로 있어서요. 이 사람들의 관계는 되게 이제 에, 문경지우를 깨트린 대표적인 그런 예로 많이 드는데요. 이 사람들은 따로 열전편을 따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 거록성으로 이제 조나라 사람들이 모두 들어갔고요. 자, 이쪽에서 이제 북, 이 하북의 군대라고 그랬습니다. 진나라 하북의 군대 왕리가 와가지고 거록성을 포, 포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장안은 이제 황하에서 식량이 공급이 되잖아요. 식량이 공급되니까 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거록성까지 이제 식량 보급로인 용도를 이제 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도를 쌓아가지고 이제, 이제 식량을 계속 공급을 해서 왕리가 여기서 전투를 넉넉하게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일종의 이제 조금 약간 장기전을 바라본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항우란 사람이 이제 갑작스럽게 등장하게 되는 거죠. 장안의 계획 속에는 전혀 없었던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항우는 누구 밑에 있었냐면 항량 밑에 있었거든요. 자기 이제 작은아버지 밑에 있었으니까 그렇게 큰 힘을 발휘하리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갑작스럽게 항량이 죽으니까 초나라도 비상이 걸렸죠. 그래서 초나라도 비상이 걸려서 약간의 이제 체제 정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꽤 초회왕이 꽤 정치력을 발휘를 해요. 그래서 팽성에 도읍을 합니다. 이제 여기가 팽성이 이제 앞으로 항우의 이제 주된 근거지가 되죠. 그래서 그 당대 항우하고 여신, 여신은 누구냐면 여신도 진승을 모셨던 사람이에요. 항우와 여신의 군대를 합쳐가지고요, 이제 팽성에 도읍을 해가지고 진영을 갖추게 됩니다. 일종의 이제 정비를 해서 수비도 하고 탄탄하게 준비를 하는 거죠. 공격을 위해서. 유방을요, 탕군의 장으로 삼고 무한으로 봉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 이 초회왕은요, 항우하고 유방을 볼 때 이미 이제 유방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항우는 초회왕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존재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따지고 놓고 보면 이 초회왕은 항량하고 항우가 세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 초회왕이 항, 항우가 이제 감당하기 부담스러우니까 유방을 이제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얼굴로 내세우려고 그렇게 많이 이제 노력한 흔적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송이란 사람이 등장했어요. 이 송이란 사람이 그럴듯하고요. 전략에 있어도 그럴듯한 모습들을 보이게 되고요. 항량에 대해서 아까 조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항량이 너무 교만해서 지금 안 된다. 지금 체제 정비를 잘해서 다시 한번 다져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 송이가 간언을 드렸는데도 항량이 그 말 듣지 않다가 이제 교만해가지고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 초회왕이요, 송이를 상장군으로 삼습니다. 약간 이제 항우 입장에서는 화나는 일이죠. 자기가 이제 힘들여가지고 초나라를 초석을 다 세우고 자기 힘으로 다 세운 거나 마찬가지인데 갑작스럽게 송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 상장군에 이제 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항우는 그 밑에 차장으로 가게 되고요. 이제 항우의 책사였던 범증은 말짱이 되어서 조나라를 구하러 가게 됩니다. 거록성이 포위가 됐어요. 거록성이 포위가 되니까 이제 막 원군을 청하게 되는 거죠. 원군을 청하게 될 때, 요때 되게 재밌는 일이 발생을 하는데, 자, 이 초회왕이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초회왕이 생각하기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서쪽으로 가서 진나라를 무너뜨리는데, 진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누가 적합한가라고 생각했을 때 이 초회왕의 생각 가운데서는요, 이제 항우보다는 유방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항우는 너무 무자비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서 이제 너, 너 지나치게 무자비한 전쟁만을 하다 보면 어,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오히려 유방같이 조금 유도리가 있고 유방같이 조금 어, 좀 넉넉한 사람이 가서 회유할 사람은 회유하고 또 설득할 사람은 설득하고 또 무너뜨릴 사람은 무너뜨리라, 그런 방식을 좀 채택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초회왕이 나름대로 정치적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요, 어떤 결정을 하느냐면 초왕은 이제 유방에게 서쪽 지역을 합쳐서 함곡관으로 가라. 네가 서쪽 지역의 사람들을 잘 합치고 회유할 사람 회유해서 실제로 함곡관으로 가라. 실제로 이제 나중에 유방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유방은 서쪽으로 함곡관으로 출발하고요. 항우는 북쪽으로 이제 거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송이가 상장군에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이제 회왕이 어 여기, 여기서 보면 좀 편파적이죠. 먼저 들어가서 관중을 평정하는 자를 왕으로 삼겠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방을 서쪽으로 먼저 보내놓고 초회왕이 먼저 관중에 들어가서 평정하는 자를 왕으로 삼겠다. 사실은 항우 입장에서도 자기도 서쪽으로 진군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진나라의 주력군이 어디 와 있냐면 바로 거록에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서쪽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우는 거록성으로 가서 이제 조나라를 구하고, 그 다음에 유방은 서쪽으로 이제 가면서 이제 사력들을 모아봐라. 이렇게 초회왕이 나름대로 어, 왕다운 그런 정치적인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이 송이가, 송이하고 항우하고 이 범증이 이제 거록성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송이가 안양이라는 지역에 사십육 일 동안 머물고 진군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항우가 굉장히 화를 내요. 자, 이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기가 안양이거든요. 여기가 안양이에요. 여기, 여기 이쯤이 이제 팽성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안양이라서 요 안양에서 이제 일로 가가지고 요 황하를 건너가서 거록성에 도움을, 이제 도움을 줘야 되는데, 이 안양에서 사십육 일 동안 머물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항우가 왜 안 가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어, 지금 우리가 진나라하고 조나라하고 전투하는 그 장면을, 그 상황을 잘 살펴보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자. 우리가 섣불리 가서 괜히 우리 힘만 낭비할 필요가 뭐 있느냐. 싸움하는 양상을 보고 그때 적당한 기, 기회에 끼어들자 그러고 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우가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자, 진이 조를 포위해서 급한데 마땅히 빨리 군사를 이끌어서 황하를 건너가야 하고, 우리 초가 그 외곽을 치고 조는 안에서 호응을 하면 진군을 깨트리는 것을, 이게 깨트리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조나라를 도와주지 않으면 군세로 비, 봐서 왕리 군대가 거록을 무너뜨릴 게 분명하거든요. 그럼 왕리 군대가 무너뜨릴 게 분명한데, 그러면 오히려 진나라가 더 강해질 수 있다. 그러니 안 된다. 지금 가서 공격을 해야 된다. 그런데 송이가 어, 너는 힘이 세지만 나는 지략에 있어서 네가 나를 못 따라온다. 내 지략대로 따라야 된다. 라고 오히려 항우를 이제 책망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항우의 자존심을 확 상하게 하는 얘기를 합니다. 사납기가 호랑이 같거나 제멋대로 하기가 양 같거나 탐욕스럽기가 승냥이 같으며 고집이 세어 부릴 수 없는 자는 모두 베어버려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 말은 이제 이 항우를 견제하는 말이 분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우가 굉장히 화가 납니다. 더군다나 이때 송이가요, 자신의 아들을 제나라의 원군으로 보내면서 술자리를, 큰 술자리를 베풉니다. 이제 항우가 있던 이제 인 참는 한계가 도달했어요. 그래서 항우가 이렇게 말합니다. 음? 장차 온 힘을 다해서 진을 쳐야 하거늘 오래 머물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올해는 흉년이라 백성들이 가난하여 사절들은 토란과 콩을 먹고 진중에는 곡식이 보이지 않는데 이런 차에 수, 술을 마시고 큰 연회를 열면서 이렇게 자기 자식에게만 잘해준다. 자, 그러면서 항우가 어, 불같이 화를 내게 됩니다. 자, 항우가 화를 내면서 자, 어느 날 새벽에 이제 에, 논의할 게 있다고 하면서 송우의 이제 군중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다짜고짜 두 말도 하지 않고 항우가 송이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송이의 목을 베어버리고요, 진중에게 선포합니다. 이 사람이 이제 반역을 도모했기 때문에 내가 죽였다. 그리고 사신을 보내가지고 초회왕한테도 사신을 보내니까 어쩔 수 없죠. 초회왕 입장에서도 사실은 이 초나라, 지금의 초나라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 항우가 실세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리고 이 항우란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인지 옆에 봤으니까 할 수 없이 항우를 대장군으로 삼고요. 이제 항우가 드디어 이제 초나라를 장악을 하면서 이제 거록으로 진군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본격적인 이제 거록대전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드디어 이제 항우가 이제 송이를 베어버리고 초나라 조정을 장악한 다음에 이제 건너갑니다. 자, 거록으로 건너가는데 이제 황하를 건너야 되죠. 이거는 이제 황하를 건너는 그런 장면인데요. 우리가 부산할 때 부자거든요. 그래서 파부 침주라고 합니다. 이 부자가 이제 솥을 말합니다. 솥뚜껑, 솥을 말하는데, 그래서 솥을 깨고 배를 침몰시켰다고 그래요. 이 고사성어가 이제 이 항우와 따르는 고사성어가 초한쟁패 시절에 굉장히 이제 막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말이 파부침주입니다. 자, 황하를 딱 건너자마자요, 이 항우가 밥을 나눈 솥을 전부 깨뜨려버립니다. 전부 깨뜨려버리고요. 배도 전부 침몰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사졸들에게, 군사들에게 딱 삼 일치 식량을, 식량을 줍니다. 그리고 삼 일치 식량만을 딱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거록성을 공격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 말은 뭡니까? 흔히 얘기하는 게 우리가 배수의 진을 친다라고 하는 건데, 배수의 진을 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배를 다 부시고 솥을 다 깨트려서 삼 일 안에 이제 공격을 해서 거록성을 포위하고 있는 왕리 군대를 무찔러라. 지금 이런 소리거든요. 자, 결의를 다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 또 누가 같이 넘어가게 되냐면 강동자제 이제 팔천 명을 항상 항우 옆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자, 대단한 결의를 다집니다. 항우가요. 그 다음에 항우의 스타일은 이 사람은 워낙 용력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강동자제 팔천 명이 워낙 똥똥 뭉쳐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돌격형이죠. 돌격을 해서 워낙 전투력에 있어서 뛰어나기 때문에 어지간한 지략을 써서는 항우를 무너뜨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우가 자, 밀어붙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왕리를 포위하고 진나라의 군사와 전투를 벌였다. 지금 왕리가 이제 거록성을 포위하고 있잖아요. 그 바깥을 또 항우가 포위를 한 겁니다. 그리고요, 진나라 군사와 전투를 벌이는데 아홉 번을 싸운 끝에 이제 용도를 끊어버렸다 그렇게 했어요. 아까 식량보급로라고 말씀드렸죠. 식량보급로를 장안이 이렇게 길게 세워놨는데 그 식량보급로를 끊어버리고요, 적을 안으로 몰아붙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적은 진나라 군사는 조나라 안쪽에 조나라와 바깥쪽에 항우의 초나라 군사, 초나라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가운데 갇힌 격이 됐죠. 그래서 아홉 번 싸운 끝에 그 용도를 끊어버리고 크게 무찌른 후에 소각을 죽이고 왕리를 포로로 잡아, 잡았다, 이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대단한 성과를 거두게 되죠. 자, 그런데요, 재밌는 것은요, 이, 지금 이 지도를 잠깐 다시 보시면요, 이 거록성 바깥에요. 자, 이쪽에는, 이쪽에는 제나라, 이쪽에는 연나라, 이쪽에는 또 이제 진여의 군대가요. 다 바깥에서 이제 보루를 쌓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제후국들은요, 지금 장안의 군대와 쉽게 싸우기 싫은 겁니다. 장안의 군대 또 왕리의 군대는 정규군이거든요. 자, 이들과 쉽게 싸웠다가는 자기들에게도 이제 유리할 것이 없다. 더구나 이제 누가 죽었냐면 항량이 죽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전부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항우는요, 주저하지 않고요, 어, 황하를 건너더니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자, 진격을 해가지고 진나라의 정규군 왕리 장군의 군대를 완전히 아홉 번을 싸운 끝에 완전히 섬멸을 시켜버립니다. 그 싸우는 모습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자, 여기 보면요, 초나라 군사는 한 사람이 열 사람을 맞서지 않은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당 백은 안 돼도 적어도 초나라 군사들 한 사람이 열 명은 일당 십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나라 병사들의 함성이 하늘을 진동해 제후의 군사들이 모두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고 그랬습니다.
전부 바깥에서 관찰을 해보니까 이제 자기들은 간을 보고 있겠죠. 누가 이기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상황에서 자신들이 개입을 해야 자기들의 이익이 최대한 어, 보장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텐데 갑자기 이 초나라 군사들이 오는데 너무 사자같이 싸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싸우는 기세에 진나라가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요. 자기들이 그 모습 자체를 보고 질려버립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진나라 군대를 쳐부수고 나서 항우가 제후군 군사들을 다 부릅니다. 진영문에 다 들어오게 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마 삼 일 동안의 전투가 있었겠죠. 그리고 항우는 지금 온 몸이 이제 피범벅이가 됐을 겁니다. 항우는 앞장서 싸우면서 그 어마어마한 힘으로 자, 이제 적을, 적을 베어내기 시작했을 것이고, 그의 얼굴과 그의 몸에는 피범벅이가 되어 있을 것이고, 그의 눈은 살기등등했을 겁니다. 자, 이 살기등등한 항우 앞에 이 관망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그 앞에 올 때 무릎으로 기어오지 않는 자가 없었다. 그냥 서 왔다가는 항우의 기세가 죽일 것 같았거든요. 그, 그, 그럴 것이 지금 항우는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그들은 지금 뒤에서 관망만 하고 있었거든요. 감히 항우의 얼굴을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이때 진여의 하북군, 연의 지원군, 제지원군, 제후군들이요, 이제 항우 밑으로 다 귀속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로부터 항우는 비로소 제후군의 상장군이 되었다. 제후들은 모두 그 휘하에 배속되었다. 이제 천하는요, 간단해져 버린 겁니다. 천하는 간단해져 버렸는데 여러 제후국들이 진승이 이제 파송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다 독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제후국들을 어떤 격이 된 겁니까? 항우 밑으로 다, 항우가 이제 자기 밑으로 다 휘하에 둬버린 격이 됩니다. 갑작스럽게 항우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가지고요, 제후국들을 평정을 해버린 겁니다. 이 거록전투 한 번으로요. 그리고 이제 제후국들이 다 항우 밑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옆을 모습을 딱 보게 되면 지금 유방이 함곡관을 향해서 서쪽으로 아주 야금야금, 그리고 회유할 사람 회유하면서 또는 넘어뜨릴 사람 넘어뜨리면서 살금살금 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천하는 이제 그 세력의 판도가 이제 슬슬 정해지는 그런 형국인 거죠. 이쪽에는 항우가 엄청난 기세로 제압을 해버리고 그동안 이제 중구난방이었던 제후국들을 자기 밑으로 다 어 이제 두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유방은 살금살금 함곡관으로 가면서 이제 인재들을 얻으면서 사람들을 얻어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항우의 기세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유방도 감히 항우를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아무튼 천하가 이제 단순화됐습니다. 진나라와 항우와 유방.
이 세 세력으로 이제 재편이 되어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항우하고 유방의 경쟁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아까 이제 초회왕이 함곡관을 먼저 가는 사람에게 진나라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우선적으로 부여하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누가 누가 함곡관을 통과해 이제 먼저 진나라를 들어가느냐가 흥미진진한 그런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자, 아무튼 이 거록대전 삼 대 전투 가운데 하나라고 불리우는 이 거록전투를 통해서 일약 이십 대 청년 항우가 전국구 스타로 등장하고 천하의 호랑이로, 그래서 그 누구도 항우의 위력 앞에서 떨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대단한 맹장으로 또 대단한 그런 사람으로 등장하는 그런 계기가 바로 이 거록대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가 봐도 이제 이 항우가 진나라를 무너뜨리고 이제 천하를 패권을 줄 것을 너무도 분명해 보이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거록대전에서 항우가 대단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